안녕하세요. 꼬꼬무7582입니다. 오늘은 앵무새의 눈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흔히 사람과 달리 왜 앵무새는 눈이 옆에 달렸을까? 한 번쯤 궁금하셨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새들 중 앞에 눈이 달린 올빼미를 비롯하여 여러 다른 조류가 있지만 앵무새들은 눈이 옆에 달려 있습니다. 이에 대한 이유와 장단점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눈이 옆에 달린 이유는 이는 앵무새가 양한 시야를 확보하고 주위를 둘러싼 위험을 감지하고 포식자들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고 먹이를 찾는 데 있어서 넓은 시야가 도움이 되기 때문이랍니다. 앵무새들이 서식하는 사막 지역이나 열대 지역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주변 환경을 정확히 인식해야 안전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앵무새들이 눈이 머리 양쪽에 있으므로 최대한 300도에 이르는 광시야를 가질 수 있고 또한 포식자의 공격을 미리 파악하여 피할 수 있습니다. 눈이 옆에 있어서 좋은 점은 정면에 눈이 달렸을 경우 눈이 쉽게 공격을 받을 수 있지만 옆에 달려 있으므로 공격을 빠르게 감지 및 회피할 수 있답니다. 아울러 과일이나 씨앗 등 넓은 시야를 통해 주변의 먹이를 효과적으로 탐색할 수 있답니다. 앵무새의 눈은 머리 위로 들어오는 빛을 차단하여 눈이 탁하게 되지 않도록 방지해줍니다. 단점으로는 눈이 머리 양쪽에 위치함으로써 두 눈의 시야가 겹쳐서 입체 시각 영역이 좁아져 물체의 정확한 거리나 속도를 파악하는데 어려움이 있으나 머리를 움직이거나 목을 돌려서 해결한답니다. 입체 시각이 좁아지면 정밀한 동작이나 세밀한 작업을 하는데 어려움이 따른답니다. 따라서 앵무새의 특이한 눈 구조는 포식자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고 먹이를 찾는데 유리하게 작용하며 이러한 눈의 구조는 생존과 안전에 도움을 주는 중요한 특성입니다. 이렇게 앵무새의 눈이 왜 옆에 위치해 있는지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이상 꼬꼬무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를 더욱 분발하게 만들어줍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